일 학년 친구들 안녕! 꼬꼬쌤이에요. 선생님이 봄 산책을 하다가 무엇을 봤는지 볼까요? 여러분들도 본 적이 있나요? 맞아요. 개미집이에요. 오늘은 무엇을 배울지 교과서를 살펴볼까요? 친구들이 무엇 하고 있어요? 친구들이 무엇 하고 있는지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네, 팔랑팔랑 팔랑팔랑 나비를 만들고 있네요. 선생님도 이 친구처럼 짠! 나비를 만들었어요. 오늘은 봄에 볼 수 있는 다양한 꽃, 애벌레, 나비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골라서 만들어 봐요. 자, 그럼 만들기를 하러 가볼까요? 출발! 손바닥으로 나비를 그려볼까요? 준비물은 종이, 색연필, 사인펜, 가위예요. 종이 위에 손바닥을 올려요. 손바닥을 따라 사인펜으로 그려요.
짠! 사인펜으로 몸통과 더듬이, 눈을 그려줘요. 마지막으로 색연필로 꾸며주면 끝! 짠! 가위로 나비 모양처럼 이렇게 잘라도 되겠죠? 색종이로 튤립을 접어볼까요? 준비물은 빨강, 노랑 색종이 한 장씩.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양쪽 날개를 접어서 올려주면 끝! 헉! 다른 색으로 만들어 볼까요? 우와, 팔랑팔랑 팔랑팔랑 나비가 쉴 수 있는 꽃이 만들어졌네. 색종이로 애벌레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색종이, 가위, 사인펜, 빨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길쭉한 네모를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길쭉한 네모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펼치세요. 가운데 선을 따라 작은 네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대문처럼 열었다 닫았다 재밌죠? 대문을 한 번 더 접어주기. 대문을 마주보게 해서 접어주세요. 접은 상태에서 양쪽을 동그랗게 잘라줘요. 짠! 한쪽을 동그랗게 잘라주면 예쁜 얼굴이 만들어져요. 사인펜으로 눈과 입을 그려주세요. 눈도 그리고 입도 그리고. 우와, 귀여운 애벌레가 완성! 빨대를 이용해서 불어주면 애벌레가 앞으로 가요. 더 만들고 싶거나 꾸미고 싶은 것이 있으면 더 그리거나 만들어 보세요. 오늘 만든 내 작품을 가족과 함께 보면서 봄 친구들을 찾아보세요. 오늘 만들기 시간 재미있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